오늘 이야기할 인물은 스키 선수이자 모델이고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광고판의 주인공입니다. 바로 아이린 구, 혹은 중국 이름 구아이링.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이렇게 완벽하지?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지? 저는 이 한 문장으로 이 인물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아이린 구는 천재가 아니라 완성된 설계다. 아이린 구의 이야기는 다른 스타 선수들과 출발점이 다릅니다. 보통 스포츠 스타 이야기엔 아버지가 등장합니다. 코치이거나 혹은 강압적인 보호자이거나. 그런데 아이린 구의 이야기에는 아버지가 없습니다. 중요한 점부터 말하겠습니다. 아이린 구의 아버지의 이름, 직업, 국적, 현재 관계는 공식적으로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린 구 본인 인터뷰까지 전부 아버지 이야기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죠. 아이린 구의 인생에는 단 한 명의 보호자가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어머니 옌 구. 중국 베이징 출신, 미국 유학 후 정착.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아이린 구는 어머니와 외할머니 밑에서 자란 모자 가정입니다. 그리고 이 어머니가 아이린 구 인생의 모든 설계자입니다. 아이린 구가 스키를 시작한 나이는 세 살. 천재적인 발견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어머니가 살던 곳이 캘리포니아와 네바다 경계 레이크 타호 인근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주말마다 아이를 데리고 스키장에 갔고 그게 그냥 생활이었습니다. 재능을 찾은 게 아닙니다. 환경을 만든 겁니다. 아이린 구는 스키를 배운 게 아니라 스키 안에서 자랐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이린 구는 스키에 올인한 적이 없습니다. 어머니는 하루 종일 스키 훈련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공부를 병행시켰습니다. 이 정책을 끝까지 유지합니다. 그 결과 아이린 구는 미국 명문 고교를 거쳐 스탠퍼드 대학교에 진학합니다. 이미 여기서부터 선수 인생이 다릅니다. 이천십구 년 아이린 구는 중대한 결정을 합니다. 국제대회에서 미국이 아니라 중국 대표로 뛰겠다고 발표합니다. 이 선택은 스포츠를 넘어 정치 외교 이슈까지 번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이린 구는 말합니다. 어머니의 뿌리, 중국에서의 영향력, 더 넓은 무대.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이 선택은 커리어 설계의 완성이었습니다. 이제 실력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프리스타일 스키에는 올림픽 정식 종목이 세 개가 있습니다. 빅에어, 슬로프 스타일, 하프파이프. 대부분 선수는 한 종목만 잡아도 성공입니다. 그런데 아이린 구는 세 종목 모두에서 정상에 섭니다.
베이징 올림픽 만 십팔 세의 아이린 구. 결과는 이렇습니다. 빅에어 금메달, 하프파이프 금메달, 슬로프 스타일 은메달. 한 대회에서 세 종목 모두 메달을 땁니다. 이 순간 아이린 구는 선수에서 글로벌 아이콘으로 넘어갑니다. 이 시점에서 아이린 구가 폭발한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뛰어난 실력, 안정적인 멘탈, 영어와 중국어를 모두 할 수 있는 언어 능력, 그리고 모델급 외모. 그 결과 아이린 구라는 광고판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이린 구의 스폰서 목록은 일반 스포츠 선수를 넘어섭니다. 루이비통, 티파니, 레드불, 포르쉐. 여기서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스포츠 브랜드보다 럭셔리가 더 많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아이린 구의 이천이십오 년 수익은 약 이천삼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삼백삼십억에서 삼백사십억 원. 여자 스포츠 선수 수입 세계 사 위. 이 수입은 대부분 상금이 아닙니다. 광고와 모델 계약으로 번 돈입니다. 정리해보면 간단합니다. 스키 강사였던 어머니가 설계한 스키 환경, 아버지가 없는 서사, 정체성을 미국이 아닌 중국으로 가져간 선택, 실력으로 증명한 그녀의 아이덴티티, 광고판에 최적화된 모델급 외모. 우연은 없습니다. 아이린 구를 천재라고 부르면 편합니다. 하지만 더 정확한 표현은 이겁니다. 아이린 구는 어머니가 설계한 성공이다. 어머니가 만든 환경, 시대가 요구한 캐릭터, 그리고 실력이 완성시킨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죠. 스포츠 선수는 보통 경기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아이린 구는 브랜드 가치로 평가받는 선수입니다. 눈 위에서는 점수로, 눈 밖에서는 계약서로 말합니다. 아이린 구는 운동선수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현대적인 사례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